안녕하십니까. 앙사나 레지던스 여의도 서울의 최용환 본부장입니다. 앙사나 레지던스 홍보관에 오셔서 주차를 하시고 나서 저쪽 입구로 들어가셔서 담당 상담사를 찾으시고 모형도와 홍보 영상과 2층에 올라가셔서 펜트하우스 HA 타입, HB 타입을 관람하기를 바랍니다. 네, 주차 편하게 하셨나요? 이제 안내 데스크에서 담당 매니저를 찾으신 후에 대기석에서 담당 매니저와 함께 뒤에 있는 미디어관에서 앙사나 레지던스 여의도 서울에 대한 영상을 시청 후에 모형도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들으실 겁니다. 그리고 2층에 있는 펜트 타입, HA 타입과 HB 타입 유니트를 관람 후에 VIP실에서 친절한 상담이 이루어질 겁니다. 저희 모델하우스에 도착하시고 나서 인포데스크에서 잠깐 대기하고 있으면 저희가 바로 미디어관으로 이동을 하여 저희 앙사나 레지던스 여의도 서울의 홍보 영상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간략하게 위치를 설명하자면 마포대교, LG 트윈타워, 파크원, IFC몰, 그리고 신한, 하이투자증권, 저희 앙사나 레지던스 여의도 서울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저희는 총 348객실로서 높이 250m 높이로 63빌딩보다는 30cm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앙사나 레지던스 여의도 서울의 바로 앞에는 7만 평의 여의도 공원과 국회의사당, 그리고 한강, 그리고 멀리는 김포, 파주까지 보실 수 있으십니다. 저희의 앙사나 레지던스 여의도 서울의 장점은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세 번째도 입지입니다. 여의도를 주목하시기를 바랍니다. 앙사나 레지던스 모형도입니다. 저희 현장은 여의도동 23-4번지로서 제 뒤쪽으로 마포대교, LG 트윈타워, 파크원, IFC몰, 그리고 신한, 그리고 하이투자증권, 그 다음에 저희 앙사나 레지던스, 그리고 하나투자증권이 있습니다. 제 앞쪽으로는 영등포 방면입니다. 제가 서 있는 위치는 여의대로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저희 앙사나 레지던스의 장점은 바로 앞에 여의도 7만 평 공원이 있고 국회의사당이 있고 한강을 바라다 볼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 현장 앙사나 레지던스 여의도 서울은 지하 6층부터 지상 57층까지로서 높이는 정확하게 249.9m입니다. 63빌딩보다는 30cm 높습니다. 그래서 규모가 서울에서는 6번째 높은 건물입니다. 많은 고객님들께서 갤러리, 모델하우스, 홍보관을 오셔가지고 많이 놀라십니다. 여의도의 호재를 듣고 나서는 저희 분양, 이 평당가 듣고는 놀라진 않습니다. 저희 전용 평당가는 1억 500 정도, 1억 1000 정도 됩니다. 실예로 지금 여의도가 지금 이제 분양하는 데가 있고, 그리고 예전에 분양했던 곳들이 있습니다. 예전에 한 몇 년 전만 해도 평당 4천만 원대였습니다. 근데 저희는 지금 평당 1억 정도 됩니다. 이유는 저희는 19년도에, 2019년도입니다. 2019년도에 저희가 평당 2억 2천에 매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신한은 2022년 7월 달에 4억 4,700에 매도를 했습니다. 3년 사이에 2배가 오른 거죠. 그러면 앞으로 저희가 4년 후 준공입니다. 2026년 10월 정도가 예정인데, 현 시점으로서 프리미엄이 형성이 되겠죠. 그 이유는 이 스카이라인, 황금 라인에 개인이 소유할 수 있는 물건은 저희 앙사나 레지던스밖에 없습니다. 정확하게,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개인이 소유할 수 있는 물건은 앙사나 레지던스 여의도 서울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실예로 신한이 매도를 했지만 어떤 것이 들어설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신한 자리에 저희 같은 앙사나 레지던스 같은 분양 물건이 생긴다. 제가 장담하겠습니다. 평당 2억에서 3억일 겁니다. 이유는 평당 4억 4,700에 매도를 했기 때문에 저희보다 2배 이상 비쌉니다. 그러면 앞으로 신한이 저희 같은 물건을 분양을 했었을 땐 또 지가 상승분이 생기겠죠.
고객님의 판단을 생각해 보십시오. 저희 앙사나 레지던스 절대로 후회하지 않는 분양 물건입니다. 많은 고객님들께서 저희 현장을 보시고 후회하지 않는 선택을 하셨습니다. 지금 하루라도 일찍 오셔서 앙사나 레지던스 여의도 서울을 선택하기를 바랍니다. 1층에서 미디어관과 모형도를 보셨을 겁니다. 2층에 올라오시면 저희 앙사나 레지던스에 대한 드론 view를 관람을 하실 수 있는데, 지금 마포대교에서 LG 트윈타워, 파크원, IFC몰, 신한, 그리고 하이투자증권, 저희 앙사나 레지던스 여의도 서울이 약 250m 높이로 4년 후에 준공이 될 예정입니다. 이제는 2층에 올라오셔서 펜트하우스 A타입과 B타입 관람하실 수 있으십니다. 펜트하우스 HA타입, B타입 유니트를 관람 후에 저희 앙사나 레지던스 여의도 서울의 커뮤니티 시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하 2층에는 로비, 그리고 피트니스 센터, 스크린 골프, 그리고 57층에는 인피니티 풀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저희 인피니티 풀은 약 250m 높이의 여의도를 한눈에 내려다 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전문 매니저와 VIP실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